존귀하신 하나님, 아흐레째 세겹줄 새벽기도회를 이어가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일에 마음을 품고 열심을 품고 우리가 성의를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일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느새 이제 열흘 언제 하나 그랬는데 아흘째가 되었습니다. 세겹줄 기도 내일이면 끝납니다. 해방이다 뭐 이럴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기도의 출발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제 수요 기도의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들이 기도하는 이 세겹줄 기도에는 기도하는 것을 완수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이 목적입니다. 기도 응답이라 하면 복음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을 담아서 선포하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기를 이틀 남은 기간 그런 마음으로 전심을 담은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축복이 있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어, 구 일째 되는 오늘 세겹줄 기도의 주제는 세상과 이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이죠. 복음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이 말씀에 각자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영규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규 쪽에서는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영규가 죽었습니다. 아멘, 아멘. 브이아이피 이름을 불러 혹은 자녀의 이름 아니면 조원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 그런데 숙향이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숙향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숙향이가.
아멘, 아멘. 신자는 세상에 대하여 어떻게 되었음을 확신해야 할까요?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주어진 오늘의 말씀입니다. 단순하게 표현하면 가치관의 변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을 사는 방식이 달라졌다. 보는 눈이 달라졌다. 그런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런 쉬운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자랑스럽습니까? 오늘 본문에 바울 사도는 예수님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과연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바울에게는 자랑거리가 원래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랑거리가 더 이상 자랑스럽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에게 자랑스럽지 않은 것입니다. 나의 학벌도, 지위도, 재산도, 외모도 자기에게 자랑스럽게 여겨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축복하고요. 자랑스럽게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 어떻게 그럴까? 정말 생각하면 놀랍습니다. 그럴 수 있을까? 과연 사람이 그렇게 되나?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떳떳하게 드러내고 싶은 것이 있고 드러날 때에 속에서 자부심이 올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것들이지요. 신앙을 가졌지만 나의 자부심은 신앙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서 구원받은 의인이 되었다고 하는 이 사실이 감격스러운 것이 아니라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들, 남들이 칭찬하는 것들이 내가 뿌듯해지고 어깨가 으쓱해지는 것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서 가정이든 나라든 회사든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자랑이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 나눔에나 인스타그램에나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야, 부럽다 이렇게 할 만한 것들을 내세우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욕심이죠. 근데 이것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계속해서 샘물처럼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욕망으로 자리 잡아서 계속 또 다른 자랑거리를 찾게 되어져 있습니다. 누군가 나에 대하여 자랑을 하게 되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서 나를 자랑스러워하는 것을 들으면 기분이 묘하리만큼 성취감도 느껴지고 그날 하루는 행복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것이 교만의 선봉이 되기도 하고요.
유대인들이 한결같이 자랑하던 것은 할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간다. 근데 너희들은 없지? 너희들은 멸망의 자식들이야. 이단아들이야. 이런 생각 속에서 선민의식으로 똘똘 뭉쳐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 자신도 할례 받은 유대인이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버렸습니다. 할례의 흔적을 지우지는 못했지만은 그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예수로 할례 받았다. 십자가만이 나라의 자랑이다. 그러므로 신자가 내세울 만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세울 건가? 하나님 나라에 가져갈 건가? 하나님 앞에서 그거 자랑할 만한 것인가? 세상 것들이 아니다 그 말이죠. 십자가의 은혜여야 한다. 오늘 이 말씀을 그냥 요 정도에서 마치고 한 가지 애매한 표현이 있는데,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 어떤 뜻일까? 각자 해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합이 되었다. 그래서 세상에서 어떤 것을 추구하는 가치관에서 우리가 벗어났다. 벗어났기 때문에 미혹받지 않는다. 유혹해도 시체가 뭐 옆에서 누가 번쩍거리든지 간에 꼼짝없듯이 세상에서 어떤 것으로 우리를 현혹해도 거기에 미혹되어져서 눈이 돌아가고 마음이 빼앗기고 시간을 쓰고 이러지 않는다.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하늘의 가치관으로 살아간다. 이 물리적인 죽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죽지 않았어요. 그러기 때문에 세상에 대하여 죽은 이것이 관리가 안 되면 살아납니다. 그것이 세상에 죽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죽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아, 죽었다 했는데 죽은 게 또 어떻게 됐나? 그것은 물리적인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로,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로 살아가는 습성이 내 안에 버릇이 들지 않으면 우리는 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고 세상과의 관계가 이어지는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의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그 관계 속에서 사는 습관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와의 관계로 살아가는 것이 익숙하기 때문에 다시 죄와의 관계가 살아나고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가 희미해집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를 열심히 믿었던 사람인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일에 무능해진 사람들이 더러 눈에 보이게 됩니다. 버릇을 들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반복이 필요합니다. 반복이 기적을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과 묵상과 예배와 교제와 헌신의 반복이 되어져야 합니다. 주님과의 관계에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정도까지요? 그것을 즐기는 수준까지 되어야 합니다. 그것으로만 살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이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잘 살피고 세상에 대해 살아있다면 제거합시다. 마치 채소밭에 가꾸지 않으면 잡초가 무성하고 나중에는 잡초만 보이듯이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 안에 죽어야 하는 내 자아가 살아있는지 잡초를 잘 살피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산 자가 되도록 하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던 바울의 심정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살아나는 우리 안의 옛사람의 속성에 대하여 죽는 자가 되게 하시고 게을리하지 않아서 하나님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게을리할 때 쑥대밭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늘 깨닫게 하시고 세상과 완전히 결별되기를 소원합니다. 바울 사도의 심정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간절한 사모함이 되게 하시고 마침내 버릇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